줄다리기?
이게 뭔데?
I pull the strings.
아, 왜 이렇게 빨라? 사기 키보드네.
무사기 키보드야. 응이야, 나 못 이길 것 같은데?
다시 해보자.
그래. 아니, 연타하라니까?
아, 연타가 안 된다고.
개사기네. 아, 너무 시시하구만. 뭐야. 아. 개 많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아, 나한테만 와.
<laughs> 네. <laughs>
Nothing to it.
아, 개못하네, 당연히.
아, 자리 바꿔. 여기 안 좋네. 진짜 봐봐. 어떤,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봐봐. 자리 탓이야 이거. 아니, 제 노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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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개사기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동키.
아, 아. <laughs>
<laughs> 요즘 개 잘하지?
아. 자. 여기 들어, 여기 들어, 여기 들어, 여기 들어, 여기 들어. 아, 배 아파. <laughs> <laughs> 오.
개 잘하지?
아니야. 어.
Big fly.
응? 응? <laughs> 응? 아. 타이밍. 아. 아. 야, 이거 위치가 안 좋네. 야, 이거 위치가 안 좋아, 진짜 리얼. 아니, 진짜 위치가 안 좋다니까? 진짜 이거 그냥 시야 차이. 땡, 땡, 아.
Boring.
존나 잘해. 야, 이거. 야, 어떻게
<laughs> 아이고, 나 존나 잘해.
Yes, Cody, you won. Just you.
간다.
응.
우!
응? 오.
암전 중앙이다.
응.
거기 걸린다. 거기다. 걸린다니까.
하나 둘 내리는 거야.
중앙 왔어? 중앙에 왔어? 아, 하나 된다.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스톱! 아, 위로.
자, 둘, 셋.
하나, 둘, 셋. 스톱!
멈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스톱!
좋아.
위로, 위로 간다.
아니야? 됐어? 오케이.
어디까지 가?
내려가, 내려가. 다시, 다시 원 그린다.
어, 어, 하나, 둘, 셋.
둘, 셋. 아, 뭐야. <laughs> 됐어.
그나마 나아졌다.
봐봐, 이게 내 실력이야.